어? 너, 너 그거 알아?
뭐?
여기 아침에 오는 거 더 싸.
아, 그래?
어, 아침에 이, 일곱 시.
근데 아, 진짜로? 그럼 일곱 시 올걸.
어, 일곱 시는 그 오후 세 시부터 제일 싸.
어. 아, 그럼 우리 싸게 왔네?
어, 응, 제일 싸.
음, 진짜 이거 아이스크림 공짜 진짜 마음에 들어. 아, 심지어 아이스크림 그냥 아이스크림이야. 하겐다즈야.
이거 응, 사진 찍어야
하겐다즈야, 하겐다즈 미쳤어. 우와.
먹을래?
어?
너 안 먹을래?
먹어야지. 어, 징계와 这个这个 이걸.
그, 아니, 아까 그거 맛있는데?
니 이거 먹었어. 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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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다, 이거 이거
이거 맛있어? 아니, 아까 그, 아니, 그 포도 쓰는 거.
이걸걸?
이거야?
어, 이걸 거야.
하실래?
뭐라 기억이 안 나. 보여.
아이씨.
你好，这你好，你好，哎，这个这个一个，你好，这个这个这个这个
잘 보여. 근데 너 이거 먹어. 나 못 먹어. 아, 세 개만 나 못 먹어.
냉겨?
그냥 알았어, 알았어. 편한 게. 아, 근데 거기 있는 이 맛이나 여기는 좀 달란데?
그래?
응.
근데 좀 의심이 되는 게 겉에만 하겐다즈고 딴 건 아니야 이거?
맛있어?
아.
<laughs> 내가 도와줘?
왜?
찍어놓은 거?
찍으라 도와준다고?
어.
너무 좋은데? 아, 아. 여기 대박이야.
어, 가자. 해봐. 봐봐. 와, 이거 해봐. 잠깐만. <laughs> 我们俩都得刷吗？
啊，就发一个就可以。
刷一个就可以。
아, 그걸 하고 현금 받는 거야?
응,
이거는 뭐야? 이거는 왜 안 돼?
너는 없는데. 너, 너, 어, 나 했어.
넌 했어?
너 다중대표 없잖아.
어, 谢谢
아, 谢谢谢谢. 가자.
谢谢. 한번 게임 한번 해보러 가봅시다.
너 이거 잘래?
나 잘하냐고?
응.
잘하긴 한데
근데 이거 좀 괜찮은데?
괜찮다고?
응. 너 잘래?
넘어서 해봐 그래도.
싼 거 비. 아, 비싸. 이거 할까?
이거 이거 대결할래?
어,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이긴 사람이 뭐하냐고?
응.
뭐 할래?
수건 있어? 그런 거야?
소원? 코이?
코인?
크이 크이.
코인? 아, 이거 어떻게 해?
啊，三个就可以了。
음.
아, 이걸로 두 개 다 하시는 거야?
어.
그 다음에 이거 스타트.
그, 그다음에? 아, 그러면 누구 먼저 하는 거?
Lady first, lady first.
아이씨.
야.
그러면은 나 먼저 시작하는 거야?
어.
지금 시작해도 돼?
어?
아이, 참.
오.
아.
세 번 더 지네, 세 번 더 던지는 거야.
세 번, 네, 나, 세 번 다 했어?
어. 세 번 던지가. 어.
아, 그래?
어. 어?
아이, 참.
이십오 점. 십칠 점에 맞춘 거야.
알잖아.
빵점.
이거 빵이야?
어. 검은색, 검은색은 빵점이야.
왜? 이시는 거 아니야?
어.
아, 그냥 왜? 검, 아, 잠깐만.
再跟他说一下哈。嗯。你说上个上上回
너 정당해.
아니, 근데 너 때문에 내가 하나가 미스돼 버렸어.
어, 어. 아, 진짜?
어.
미안. 아, 다시 해.
아니, 괜찮아. 내가 핸디캡 줬다고 생각할게.
그러면은? 뭐라고?
내가 핸디캡 줬다 생각할게.
아씨, 웃겨.
어. 이제 또 너야?
나야?
어.
어, 그래?
음.
아, 그냥 뭐, 뭐가 빵, 뭐?
가운데 맞출수록 좋은 거야.
아, 그 검, 검정색인 것 같아.
어, 정 가운데. 어. 가운데, 어.
아, 지, 진짜? 아이씨.
오.
아이, 참. 야. 나 이시하고 싶어.
아, 또 미스됐어.
这个得稍微轻一点吧，如果它拔中了之后，它会有感应，它感应之后它就会就是错过了。
맞아. 한
아, 是吗?
어, 잘, 잘못 누른 거야.
아, 니가, 니가 살살 빼는 거야. 살살 빼.
아, 알았어.
어. 아이씨. 너 정당해. 아이씨.
근데 너 이기고 있는데?
세면대도 있어? 잠깐만, 잠깐만.
어.
너 살살 빼.
아, 알았어, 알았어.
어.
그 너가 빼주던가.
아이, 참. 야, 지금 끝이야?
한 번 더라고? 아니구나, 이미 이겼구나. 아니, 여섯 번째.
왜, 왜 이렇게 많아? 어? 어, 나 이겼어. 또 해봐? 또 해볼래?
또 해?
아니야?
딴 거 해보자.
어, 가자.
어.
야, 너 이거 잡을래?
뭐? 어떤 거?
나 그거 공룡.
저거 공룡?
어. 너 잘해?
세 개?
세 개. 응, 세 개. 잠깐만.
왜?
맞아? 잠깐만. 세 개야? 잠깐만. 삼비이지 맞아. 세 개.
뭐야? 너 왜 안 찍었어?
안 찍었어. 미안. 야, 너 왜 이렇게 빠래?
<laughs> 아, 이거 안 찍었어.
어? 너 왜 이렇게 잘해?
내가 잡았는데.
너 왜 이렇게 잘해? 어?
어?
너 왜 이렇게 잘해?
<laughs>
야, 이거 여자랑 많이 잡았어?
뭐, 씨, 뭐?
여자랑 많이 잡았어?
<laughs> 미친 거 아니야?
어? 여자랑 많이 잡았어?
미친 거 아니야? 가자.
얘, 얘네 많이 해봤어?
아니야, 많이 해봤지.
전 여자친구랑? 너 이거 하고 싶잖아.
이거?
어.
보여줘?
어? 해봐.
아, 소리 뭐야?
他不在，你可以找他签字，他今天借
这样子的。
왜 안 나가?
내가 물어봐요?
음.
您好，这个怎么啊？
아.
可以上。
아, 谢谢.
어.
啊，这个这个可以升起来。
아.
<laughs>
十点三环，
이거 좋아?
십 점이잖아.
나 몰라. 나 이거 잘 몰라.
텐.
十环，九十四环。
이거 좋아하는 거야?
뭐라 써있어?
왕자. 이게 얘야 또 또 또 또 또 또.
알았어? 이게 한국 사격 실력이야.
어 진짜?
어.
어쩌? <laughs>
<laughs> 이게 한국 사격 실력이라고. 시시하네.
어?
시시하네.
가자.
아유, 이게 한국이야, 알았어? 이게 한국 사격 실력이라고. 조심히 네 머리 빵꾸 뚫 테니까.
자야.
<laughs> 어디서 놀까?
어디서 누가?
아니야.
야.
어. 땀 빼러 가자.
어디야?
그 사우나 가자.
어?
사우나. 어.
사우나도 있어?
어.
어디야?
아까 그거 사우나잖아.
아니 근데 꼭 가져가야지.
어. 그거 있어. 근처에 있어.
정말. 아니 음료수 없는데.
물 있어.
뭐 있어? 음료수 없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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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료수, 땀 뺄 때 음료수 먹으면 안 돼. 물 마셔야 돼. 빨리.
왜?
어?
물 마시지. 나 차 마시.
한국식 알까기를 알려줄게.
나 이거 마시고 싶어.
어?
너 얼굴 안 나와.
아, 아, 너, 너 주스, 너 주스 먹고 싶대가지고.
짜잔!
빨리 마셔. <laughs> 이제 카메라 좀 친해졌다? 알까기라고.
응?
알까기 알아?
아이가 그 뭐야?
내가 일단은 막 똑같이 세 개씩 둬.
응.
세 개씩 둬봐. 세 개로 돌아.
응.
응.
이렇게?
아니? 여기가 중앙이고, 어, 세 개 둬봐.
아, 그래? 이거 뭔데?
응, 알려줄게. 이게 알까기라고 내 바둑알을 쳐서 어, 상대방 거를 어,
응. 응. 아, 이렇게야? 어, 나 알아. 나 그 예능에서 바, 봤어.
어, 이렇게. 오케이.
어.
대결?
그래?
몇 개 놓을까? 나, 내가 놓고 싶은 대로 어, 놓은 다음에 이제 하는 거지.
아, 그래? 아, 이렇게?
음.
가자.
가요. 아, 레이디 퍼스트 너 먼저 해. 이 정도는 내가 해줘야지.
나 이런 거 못해.
아싸. <laughs>
근데 그러면은? 나 떨어? 어, 그러면은?
다 떨어질 때까지. 아, 그거 떨어뜨리면 안 되지.
아, 아, 나 몰랐어.
끝난 거지. 그냥 죽은 거야. 아, 나도 몰랐어.
아, 나 몰랐어.
나도 몰랐어. <laughs> 알았어.
나 몰랐어.
한 번 더 기회 준다.
어, 알잖아.
오케이. 하, 난 여자라고 안 봐줘. 조심해. 너, 너, 너 튀어. 눈에 튈 수 있어.
아, 참.
아!
야, 너 죽었어. 너 어디야?
오케이, 오케이.
어디야? 왜?
나 몰랐어.
야, 너 한국 사람 있잖아.
<laughs> 나 몰랐어. <laughs>
아! 알겠어? 알겠어.
어, 나 여기 있네? 네, 해야지, 이제.
까불지 마. 아이씨.
<laughs>
야, 까불지 마.
아, 원래 이런 거 안 봐주는데. 아, 여자친구가 봐준다. 하, 짜릿해.
야, 너도
아니지, 나 안 떨어졌잖아.
나 떨어면 돼. 그지?
아, 해봐.
아니야? 아이씨.
해봐. 씨발, <laughs> 씨발. 야, 게임하면서 씨. 나의 정확도를 봐라. 아, 야, 방해돼서 다시 갖고 와.
얼마?
<laughs> 간다. 아!
야, 민성은 너 야, 야신 왜 이렇게 세? 너 야신 왜 이렇게 많아?
어? 아, 진짜.
어? 어?
<laughs>
아!
어? 이걸 딱 치면 두 개 다 날아가는 거 알지? 진짜야. 와, 봤어? <laughs>
왜 이렇게 짜? 너 왜 이렇게 짜나? 아이씨. 아, 또 때리고 싶어.
아, 야, 카메라 엄청 뜨거워.
어.
<gasps> 카메라 만져봐. 아, 여기 만져봐.
아니, 원래 여기는 그냥 아니 아니야.
야, 카메라 켜면 돼. 지금 너무 뜨겁다. 꺼야겠다.
이거.
이제 찜질방을 다 하고, 여기가 생각보다 높은 온도의 찜질방은 없어요. 그냥 뭐 최고로 높아봤자 아까 보니까 육십 도 정도? 아까 있었던 방이 육십 도였고 그렇게 막 뜨거운 데는 없어. 그래서 아까 육십 도에도 있어도 땀이 잘 안 나더라고요. 아, 그리고 이제 찜질방을 끝냈으면 원래 바나나 우유를 먹어야 되는데 저는 이제 초코우유를 먹겠습니다.
샤워하러 들어갈 건데 여자친구랑 저도 이제 때를 밀고 싶어가지고 제가 이제 중국어를 잘 못하니까 여자친구가 남자 목욕탕에 가서 그 직원한테 말해준대요. 나 이게 때 밀, 밀고 싶으니까 하게 해달라고 이게 말해준대요. 과연 중국에서 때를 밀면 얼마나 잘 밀지 궁금하긴 하네. 어, 이제 내가 중국어를 못하니까 이제 여자친구가 부탁해가지고 직원분한테 말씀해달라고 해가지고 아, 谢谢. 이제 저는 이제 목욕하러 갔다 오겠습니다. 때까지 다 밀고 나왔습니다. 와, 엄청 개운하다.
要红警的，您一位来的吗？
아?
还是红警的？
아, 听不懂. Can you speak English?
哦，您结账吗？现在？
아, my, you, yeah, you 朋, you 朋友，你朋友啊，아, 谢谢.
哦哦，明白了，那您先稍等吧。哦，您稍等。
아, 谢谢. 일단은 사우나를 다 즐겼고 어, 중국에서 한번 때까지 밀어봤는데 와, 장난 아니에요. 오랜만에 때를 밀긴 했거든요. 와, 때가 장난이 아니에요. 어. <laughs> 때가 엄청 많이 나와서 깜짝 놀랐고, 살짝 장단점 말하면 일단 장점은 어, 일단 최신식이고 깨끗하고 과일 무제한, 음료 무제한, 아이스크림 무제한, 하여튼 뭐 이런 시설 등등이 다 좋았고, 살짝 단점을 말하면 저 같은 경우에는 살짝 뜨거운 방이 없다. 뜨거운 방이 없고 운동할 수 있는 공간이 없다. 이제 여자친구 나왔고 이제 계산하러 갔는데 과연 얼마 나올지 궁금해요. 때밀이는 추가로 저희가 추가했거든요. 때밀이 추가했거든요. 어, 얼마인지 궁금한데 얼마 나왔어?
십사만?
십사만 원?
십사만?
한, 한국 돈으로 십사만 원?
어.
일단은 이렇게 사우나를 다 끝내고 이제 다음 목적지로 가려고 합니다. 다음 목적지는 북한식당입니다. 북한식당. <laughs> 진짜 완전 은밀하게 찍어야 돼가지고 아, 이게 진짜 자칫 잘못하면 컨텐츠가 망할 수도 있는데 여자친구가 어, 저보고 입 조심하고 너 조용히 하라고 아무 말도 하지 말라고 해가지고 북한식당 가서 밥을 먹도록 해보겠습니다. 왔어? 아, 가보자.
얼마?
谢谢,谢谢.
慢走啊。
이제 한번 북한식당으로 가보겠습니다. 식당에 왔거든요. 일단은 제가 카메라로 코, 아, 고프로를 들고 찍을 수 없으니까 일단 핸드폰으로 들고 찍을게요. 어, 일단은 아마 조심스럽게 찍어야 될 것 같아요. 어, 아마 조심스럽게 찍을게요.
어, 왜 이렇게.
아, 아,
아, 담배 냄새. 아우. 음. 네? 那这儿吗？啊，中间还没打扫。嗯，
음, 음,
谢谢。哎呀，这个干杯，
깜빡.
好喝吗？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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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不好喝。
생각보다 대동맥, 대동강 맥주 별로예요. 음,
啊，这树啊，
음. 진짜 생각보다 엄청 대동강 맥주 맛없고요. 그게 맛있는 맥주는 아닌 것 같아요. 음, 맛없어.
아,
너 맛있어?
했어.
카스.
음,
음, 찍었어, 찍었어. 아마 지금부터 말이 별로 없을 거예요. 예. 계속 직원이 왔다 갔다 해가지고. 음, 이게 북한 김치 아니야. 와, 생각보다 북한 김치 별로다. 맛없다. 진짜 맛없는데?
看这个有谢。
대체 이게 저번에 먹었던 건데.
음,
맛있어?
好吃。
好吃吗？
음, 好吃,好吃,好吃.
吃吧，好吃。
吃吧，吃吃. 아, 근데 원래 북한 음식이야 이게? 아니야, 아니지.
嗯，一点。
이게 아마 감자전 같아.
이거 같이 사진 찍어야지.
아, 자, 이렇게. 예, 내 가운데 이거 브로콜리는 이거 북한 음식이 아니래요. 중국 음식이래요.
哦，完了。
근데 이거를 직접 구워주나 봐. 생각보다 이거 저는 별로 맛없어. 음. 냉면이 나왔고, 이게 평양냉면, 함흥냉면인지 모르겠어. 고기랑 생각보다 냉면 맛없어요. 진짜로.
응.
뭐랄까, 너무 새콤하다?
응?
너무 새콤하다? 음.
그래도 왜 이렇게 만들어? 너 조심해.
고기도 생각보다 그렇게 맛있진 않아요. 그 소고기만 살짝 맛있고, 그 다음 부위는 모르겠는데 우겹살, 오겹살, 약간 우겹살, 냉동 삼겹살 그런 비슷한 맛 나요.
음,
딱 소고기만 맛있고 딴 건 별로예요. 느끼하고 지방밖에 없어. 이게 계속 찍고 싶었는데 사람 계속 옆에서 굽고 있고 눈치가 보이더라고요. 어, 직원이 처음에 나한테 그랬어. 아, 여자친구한테 먼저 그랬어. 얘 한국 사람이냐고. 생각보다 육수가 김치동치미 같아. 김치동치미. 김치에 새콤한 맛이 있어. 무섭다.
왜?
무서워. 너네는 모르겠지만 난 살짝 무서워.
<clears throat> 너 표정 왜 그래, 이렇게?
진짜 무서워.
확실히 국물이 아 김치 손말이국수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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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국물 맛 나. 이거 먹고 정훈이한테 일러야지.
어?
정훈이한테 일러야지. 나 너네 집에서 밥 먹었다.
뭐래?
이제 다 먹었고, 어, 빨리 이 자리를 떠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불안해. 직원들이 나 볼 때마다 다 어? 어? 막 이래. 다 눈 커져가지고 이 새끼 한국 사람 아니야? 이게 다 쳐다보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빨리 먹고 나가야 될 것 같아. 난 무서워. 이제 나가보겠습니다. 谢谢. 아, 이렇게
거기 그
여기 <laughs> 북한 식당에서 밥 그냥 그럭저럭 먹었고요. 그게 맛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아니야.
음, 좀 신기했다.
아, 어쩌다.
음. 아, 진짜 하, 먹을 때마다 그 종업원이 제 여자친구한테 어, 얘 한국 사람 아니야? 막 이러고 막 다른 종업원 지나갈 때마다 갑자기 저를 쳐다보더니 흠칫하면서 눈이 커지고, 와 진짜 아무 말도 못할 것 같고, 아 진짜 먹는데 체할 것 같았어 진짜. 와, 양이 그렇게 많은 것도 아닌데.
너 왜 여기 와? 너 표정은
아, 아 북한식당 생각보다 무섭다. 여자친구가 물어봤는데 이제 여기 한국 사람 못 오나? 이러니까 못 오나요? 이러니까 어 절대 못 온다고.
싫어져.
아 진짜 먹는데 체하는 줄 알았네 진짜.
아, 참.
아,
너 표정은 왜 그래?
아, 제 여자친구가 제 표정 보더니 너 표정 왜 그러냐고, 한국인인 거 티 다 내냐고 해가지고.
야, 너 계속 직원들이 눈치 보는 거야.
<laughs> 아니 직원들이 어, 아, 내 얼굴 보자마자 뭐 다 이래.
어. 야, 딱 본데 너 항상 한국 얼굴이야.
아 근데 진짜 처음에 딱 들어갔을 때 그 직원이 저 보더니 웃었어. 나 오늘 웃었어.
어, 어.
이 새끼 한국 사람인데 이러면.
어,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나 했는데 왜 그래?
어, 어,
어, 怎么了? 그래서 있는 아니, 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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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 나 중국말 잘해 그런 거야.
아, 아 진짜, 어, 어,
그래서 그 아까 고기 구하는 사람도 你是哪人?
어.
너 어디 사람이야? 그래서 나 했- 베이징. 그래서 이는 한테 둘이 다 베이징 사람이야? 그래서 어.
<laughs> 아, 진짜 먹는데 와, 나 그렇게 긴장하고 먹은 거 처음이야.
어.
뭐 티 났어? 긴장한 게?
너무 티나. 그래서 진행하는 사람들이 딱 보는데, 아, 너무 티나, 너.
어, 어. 야, 근데 진짜 너는 모르겠지만 나는 그 모를 긴장감이 있어.
아, 그래서 나 물어봤어. 그래서 왜 예전에 한국 사람 옷 있어? 그래서 이는 어 예전에 돼. 지금은 안 돼. 왜냐면 한국 사람 싫었었어. 왜?
이게 김정은 때문에 그래.
아, 그 사이나. 아, 근데 지금 사이나.
안 좋아.
그래?
아, 우리는 그냥 그런 거지. 김정은이 혼자 싫어하는 거야.
아, 그래?
어, 그지.
그러면은 한국 사람 그 북한식당 오면은 절대 안 돼. 그런 거야.
어, 절대 안 돼.
아.
나 저번에도 말했잖아. 나 절대 못 갈 걸 말했잖아, 내가.
저번에 한국 사람 여기 왔어. 그냥 나갔어.
어, 그래. 나가랬잖아.
어.
어. 아, 이렇게 북한식당 뒷얘기는 이렇게 마무리하고 이제 저의 숙소 가서 좀 쉬려고 합니다. 저 지금 너무 체할 것 같아요. 지금 샤워해가지고 엄청 깨끗한 몸인데 저 북한식당에서 밥을 먹어가지고 지금 기가 다 빠졌어. 지금 힘이 쭉 빠졌어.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 뵙겠습니다. 짜이젠..